지방 세력이 커지려면요, 하나예요. 중앙 세력이 지방 세력을 컨트롤하지 못할 때 지방 세력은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안녕하세요. 끌리는한국사 서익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우리가 호족 신라 하대에 등장한 지방 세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호족하면 생각나시는 사람이 한 명 있죠. 호족 출신으로 고려를 건국한 태조 왕건이네요. 그래서 이 태조 왕건네 집안도 신라 하대, 다른 말로 신라 말의 지방 세력이었다. 이게 결론부터 시작하네요. 자, 그러면 이 호족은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고 어떻게 세력을 유지했고 또한 이 호족이 중심이 되어서 어떻게 고려까지 넘어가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이 호족이 등장하게 된 배경이 있습니다. 호족은 앞서 제가 지방 세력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지방 세력이 커지려면요, 하나예요. 중앙 세력이 지방 세력을 컨트롤하지 못할 때 지방 세력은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신라 하대 기억나십니까? 신라 하대는 왕권 다툼이 심화되었죠. 그만큼 중앙 집권화를 이룰 수 없는 구조였다. 그래서 이런 지방에 스스로 성주 혹은 장군이라고 칭하는요, 군사적 기반을 갖춘 이런 지방 세력들이 나타나는데 이들이 호족이 되는 거죠. 한마디로 이제 지방 분권화 시대가 나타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친구들이 지방 세력인 호족으로 변화하게 되었는가? 이렇습니다. 일단요, 중앙 정계에서 밀린 친구들, 그래서 중앙 진골인데 왕권 다툼이 심화되었죠. 그래서 여기서 밀린 친구들이 호족으로 변모를 하게 되고요. 또한 지방의 어떤 그 유지들이 있죠. 이런 촌주 세력들이 호족으로 변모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해상왕 장보고로 대두되는 이런 군진 세력이 있죠. 이런 세력들을 우리는 군진 세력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또한 태조 왕건네 집안은 군진 세력은 아니었고요. 해상 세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해상 세력의 키워드는 뭐냐? 해상 세력은요, 그냥 장사로 돈을 많이 번 세력들이에요. 장사로 돈을 많이 벌고 군대를 막 만들어서 그 지역을 유지하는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애꾸눈 그리고 관심법 하면 기억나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궁예, 애꾸눈이었죠. 스스로 미륵이라고 자처했던 이런 궁예 같은 경우는요, 신라 왕실의 왕자 출신이었는데 권력에서 밀리면서 양길의 부하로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양길은 초적 세력이었어요. 초적이 뭐냐? 그냥 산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호족이 되는 애들은 첫 번째 중앙 귀족에서 밀려난 애들, 그리고 두 번째는 촌주 세력들, 그 지역의 유지, 그리고 장보고와 같은 군진 세력, 왕건과 같은 해상 세력, 그리고 초적 세력들이 대표적이다. 그리고 이런 세력들은요, 그 지역을 군사를 가지고 뭐 통치를 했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이론적인 측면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이제 호족 세력들이 지방을 막 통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인재가 필요하네요. 여러분들, 이 인재를 구하는 게 자기 지방 혹은 자기 세력을 유지하는데 가장 큰 고민이었을 거예요. 허나 인재가 있습니다. 이 신라 하대 핍박받고 막 정계에서 밀려난 친구들이 있어요. 똑똑한 친구들 누굽니까? 6두품 지식인들이었네요. 이런 6두품 지식인들은 신라 하대에서 핍박을 받았죠. 관직에 등용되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로 가버렸다? 당나라에 유학을 가고 거기서 빈공과에 급제를 한 친구들도 많았다라는 거예요. 호족들이 이런 지식인들을 놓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호족들은요, 6두품 지식인들을 과감하게 등용을 하는 거죠. 6두품 입장에서도 좋은 거예요. 왜? 자기를 알아주니까. 그러면 자, 이 6두품 지식인들을 막 데려오는 거예요. 호족들이 시스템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신라 중앙 행정 시스템을 도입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행정 시스템을요, 관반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요? 관반제. 그냥 중앙 행정 시스템이에요. 호족들이 만든. 자, 그리고 이 호족들은요, 당시 불교가 융성했던 시기였죠. 불교의 새로운 종파가 있습니다. 참선 수행만으로도 해탈할 수 있다라는 선종을 지원하고 또한 선종 세력의 지원을 받으면서 지역사회의 우두머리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한 이후 태조 왕건으로 비롯되는 후삼국 시대를 통일하는 주체적인 세력이 되기도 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호족과 관련된 내용 살펴봤습니다. 호족은요, 뭐 구구절절 암기할 건 별로 없습니다. 암기할 건 없고 다만 우리가 고려 전기의 정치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밑바탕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쭉 들으시면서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